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재밌는 이야기 나누고 싶어요. 제가 며칠 전에 이사를 했는데요. 제 한국인 친구가 화장지를 갖고 온 거였어요. 그래서 왜 화장지만 갖고 왔냐 했더니 한국인 친구가 이게 한국의 선물 문화래요. 아, 이렇게 한국에서 집들이 갈 때 화장지나 비누로 주는 거구나 배웠어요. 왜냐하면 중국에서는 보통 집들이 갈 때나 문병 갈 때 다 과일을 주는 거예요. 또 중국인들은 보통 비싼 선물을 선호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싼 선물을 주면은 상대방이 나를 무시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담배나 술을 많이 선물해 주는 거예요. 하지만 요즘 젊은 사람들끼리 이런 거 신경 잘 안 써서 싼 거로도 많이 선물해 주는 거예요. 중국에서 절대로 선물해 주면 안 되는 거 있어요. 그게 바로 시계예요. 왜냐면은 시계는 중국어로钟라고 해서钟를 선물해 주면은 송종이라고 임종을 지킨다는 뜻이에요. 엄청 큰 실례죠. 그래서 여러분은 종 선물해 주는 게 피하는 거 좋아요. 하지만 선물시계 表라고 발음해서 선물시계를 선물해 줘도 되는 거예요. 또 선물할 때 주의해야 할 게 신발을 선물하면 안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은 신발을 중국어로 鞋라고 발음해서 送鞋가送鞋 이렇게 발음이 같아서 요사스러우며 나쁜 기운을 보낸다는 뜻이에요. 시계와 신발은 모두 안 좋은 의미를 가진 단어와 발음이 같아서 거의 선물해 주지가 않아요. 물론 젊은 사람들끼리 이런 거 잘 신경 안 써서 신발을 사주기도 하지만 여러분은 만약에 처음으로 중국인 친구한테 선물해 주면은 이 둘을 피하는 것이 좋아요. 그럼 뭘 선물하면 좋을까요? 바로 컵이에요. 중국어로 컵은 杯子라고 해서 선물로 컵을 주면은 一辈子라는 뜻이 있어요. 한평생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연인든 친구든 다 많이 한평생 인연은 지키자는 뜻이 가져서 많이 선물해 주는 거예요. 또 학교 다닐 때 컵을 많이 선물하는 거예요. 그것은 컵 가격이 얼마 안 돼서 또 그런 것 같아요.
요즘은 또 위챗으로 돈 보내는 거 편리해서 선물 대신에 위챗에 홍바오이라는 기능을 많이 이용해서 많이 보내는 거예요. 홍바오는 원래 중국 춘절에 아이들한테 주는 돈이에요. 한국의 세뱃돈과 비슷해요. 하지만 지금 중국에서는 현금으로 홍바오를 잘 주지가 않아요. 보통 위챗으로 홍바오를 보내는 거예요. 5월 20일에 520위안을 보내는 습관이 있어요. 520위안 말고도 1314위안은 많이 보내요. 1314는 1324, 중국어로 一生一世와 발음이 비슷해서 연인 간에 많이 보내요. 그래서 중국인 친구가 있으면은 위챗으로 홍바오 주는 거 어때요? 선물 얘기 나온 김에 중국인들이 선물 주고 받을 때 많이 쓰는 표현을 몇 개 알려드릴게요. 친구가 너무 작은 선물을 준다고 미안해하면은 礼轻情意重 라고 답하면 좋아요. 그것은 선물을 가볍지만 담은 정이 깊다는 뜻이 있는 말이에요. 중국 속담 중에 千里送鹅毛,礼轻情意重 라는 말이 있는데 지금까지도 많이 쓰이고 있어요. 천리 밖에서 거위털을 붙이니까 선물을 가벼우나 정이 깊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중국인 친구한테 이런 말 쓰신다면은 아마 중국어 실력이 어마어마한다고 들으실 거예요. 또 친구한테 선물을 줄 때 친구가 거절하면은 一点小意思 라고 말하면 좋아요. 한국어로 별거 아니에요 와 비슷한 문자예요. 이런 표현 모두 중국인들이 평소에 완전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공부하면서 서로의 문화를 느끼는 게 저한테도 많이 재미가 있어요. 여러분도 재미있다고 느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즐거운 시간을 보내네요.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再见.